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피기북 챕터 사 안전 구역 맵이 나왔어요.
지난 시간에 지지를 구하러 정유공장에 갔는데 지지가 거기서 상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끼리만 안전구역으로 탈출했는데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가볼게요.
가시죠.
어서 일어나, 새토리. 우리 여기서 나가야 돼.
어, 조지가 나왔어요. 그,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인데?
어, 시작했어요? 어, 무슨 소리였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계속 있고 싶진 않아.
어, 일단 그럼 저희 탈출해봐요. 아, 여기 경찰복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제 방이었나봐요.
좋아요. 음.
저 사다리 찾았어요.
어, 저는 뭔가 드라이버 같은 거 찾았고요.
어, 한번 쓸데를 찾아봐요.
좋아요. 가는 중.
아, 여기가 저희가 안전하게 있던 장소였나봐요.
오. 뭔가 주황 자물쇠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그 앞에 뭐 수상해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건가?
어?
이, 어? 열었어요.
그리고 피기가 깨어났대요.
어, 뭐야? 피기? 피기야. 어? 어, 뭐야?
어머, 저 지...
오, 여기 있다.
우와, 뭐야?
오, 뭐야?
기계쥐다, 기계쥐.
로봇인가봐요.
아,
오, 아니, 여기는 애들이 다 로봇으로 변했어요.
맞아요. 어, 저는 조지를 쫓아왔더니 여기 사다리를 놓을 수가 있어요.
아, 오, 잘됐다.
조지야, 같이 가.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층이 많아요?
짜란.
엄청 높은데?
오, 조심해요.
아, 여기 이제 소화기 필요하다.
음, 불 끄면 되겠죠?
나가려면. 여기를 망치로 부숴야 되네.
아, 그쵸?
어, 저는 그러면 그 옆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좋아요.
어, 이거 저희가 그때 배터리 찾았던 그 라디오.
오, 좋아요.
풀도 있고. 근데 풀은 누구한테 주는 거지? 원래 지지한테 줬었잖아요.
음, 맞아.
근데 이제 지지가 없으니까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죠?
오, 조심해요. 저, 저 지금 쥐랑 있어요?
아우! 어, 알겠어요. 어, 일단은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올라가 볼게요.
네.
여기 한층 올라오니까 여기 빨간 열쇠 필요하고 그 옆방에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저 빨간 열쇠 찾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와서 열어주세요. 저는 그 한층 위로 올라왔어요.
네.
여기 초록 열쇠 있다.
오, 오케이. 어, 여기 초록열, 아니구나. 풀이었어요, 풀.
오.
오, 조심, 조심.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 조심해요. 여기 조심해요.
안녕하세요.
여기 쥐 있어요, 쥐 있어요, 쥐 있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빨간 열쇠 쓸어 갈게요. 근데 왜 너, 나만 쫓아오니? 아, 여기 아니네.
<laughs>
한 칸 내려가야 되네.
맞아요. 내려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는 세탁실 들어왔는데 이거 옷인가요? 포니 옷인가?
아, 옷이 색깔별로 있고요.
<laughs> 엄청 작아요. 그렇고요. 여기 하늘색 열쇠도 필요하고 초록색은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저 빨간 문 열어요.
어, 좋아요?
오, 안으로 뭐가 있나? 어?
뭐지?
일단 노란 금고가 보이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나?
뭐, 노란 금고.
열쇠가 필요하네?
어? 그쵸? 아, 여기 뭔가 열쇠 필요하고 끝이에요. 뭐 다른 아이템 없네?
음.
뭐야?
어, 빠상님, 저는 초록색 열쇠 여기 열어볼게요.
어, 알겠어요.
잠깐, 어?
짜란. 어, 폰이 있어요?
포니다! 안녕.
안녕.
아, 포니가 다들 괜찮네요. 어떻게 포니 여기 갇혀있던 거예요?
어, 그래요?
왜 포니가 갇혀있었지? 어, 그럼 저는 일단 다른 단서를 또 찾아볼게요.
음, 네. 좋아요. 어, 저 너무, 너무, 너무 바짝 쫓아와가지고. 오, 네.
어, 빠상님! 제가 아까 그 빠상님 노란 금고 있던데 필요한 열쇠 있잖아요. 그거 발견했어요.
어, 그거, 그 꼭대기층.
바로 여기죠? 여기 들어가가지고 씁니다.
과연?
짠! 아, 엘리베이터네.
어?
노란 열쇠 발견했어요.
아, 그거, 그거, 거기, 아, 아닌가? 이거, 이건가? 아니면 거기, 그 주황문도 있던데?
맞아요, 그거.
그 주황키겠죠?
어, 노란색인데?
그러면 이건가 봐요. 여기. 여기 몇 층인지 모르겠어요.
어, 일단 제가 가볼게요.
알겠어요. 조심해요. 마주치면 죽어요.
왠지 여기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 제가 데리고 갈게요.
제가 금고를 열을게요.
네, 뭐가 나올지?
여기서 금고를 짜짜짜짜짜짜짜 열려주세요. 제발 열려주세요. 어, 열, 열, 열렸다.
오, 오케이.
어, 흰 열쇠.
어, 흰 열쇠?
이거 있으면 탈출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그러게요. 그럼 마지막에 쓰는 거 아닌가?
어, 그러면은 이걸 어, 어떡하지?
어, 그리고 저 여기서 주황키 얻었거든요? 여기 창, 창고에서.
어, 주황키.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좋아요. 꼭대기층.
그죠? 여기 이쪽에. 어, 어, 쥐가 계속 쫓아오는데. 쓸게요. 짠! 안녕하세요. 누구 있나요? 오, 지라피다.
어, 지라피.
오, 안녕하세요. 오, 풀을 갖다 주면 도와주겠대요.
아, 풀을 지라피한테 갖다 주는 거구나.
오, 안에 뭐 있나 볼까? 안녕, 라피야.
안녕, 안녕.
아, 여기 있네. 아, 이렇게 무기를 들고 있죠?
아, 지라피가 때려줄 건가 봐요.
오, 오, 오,
와, 진짜 아슬아슬하다.
오, 오, 겨우 살았어요.
와, 조심해요.
조심, 조심.
좋아요.
그럼 이제 일단 그 망치 찾아야 되는데, 망치. 그죠?
어, 제가 지금 하늘색 열쇠 이거 지금 열게요.
오케이, 열어봐요.
열었어요. 망치 여기 있다.
아, 오케이. 그러면 그 이제 소화기를 얻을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죠, 그죠. 그럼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알겠어요.
와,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 로봇지 조심해요. 저 지금 안 쫓아오거든요.
좋아요.
새토리님 따라갈 수도 있어요.
어, 잠깐만요. 포니가 지금 지랑 주지가 없어졌대요.
어떻게?
환풍구로 갔을 거라는데, 어, 무사했으면 좋겠어요.
음, 저 한번 찾아볼게요.
어, 저는 이거 소화기 열러 갈게요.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열지?
오, 조심해요.
어, 쫓아오는데?
오, 제가, 제가 데리고 갈게요. 오케이.
어, 알겠어요. 어, 그럼 제가 이쪽으로 가서 열어줄게요.
친구야. 좋아요.
삼 분밖에 안 남았어.
아, 저는 풀 주러 갈게요, 풀.
찰칵찰칵. 오, 소화기 얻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화기 여기 써주고,
그러면 밑에 뭐 있어요?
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아, 여기네.
거기 있어요?
여기 이제 흰 열쇠 쓰는 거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치랑 드라이버도 필요해요.
드라이버. 어? 드라이버 아까 제가 쓴 거 아닌가?
어, 맞아요.
어, 잠깐만요. 일단, 일단 이거 풀 좀 줄게요. 아, 이 친구가.
<laughs> 계속 쫓아와.
어, 너무 쫓아오니까.
그,
지라피야! 라피야 도와줘!
짠짠짠짠.
쨍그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그, 어, 드라이버 근데 어디 있더라? 또 찾아볼게요.
어, 알겠어요.
저 거의 다 깬 거 아니에요? 지금, 어,
맞아요. 지금 거의 다 깼는데 시간이 좀 아슬아슬해요. 빨리 해야 돼요. 그럼 저는 맨 위층에 있는 흰 열쇠 가져가가지고 열어줄게요.
좋아요. 거기 조심해요. 거기, 거기 있어요, 걔. 쥐 있어요, 쥐.
알겠어요.
쥐 조심하시고요. 어, 보라색 키 있는데? 보라 문도 있지 않나? 어, 여기도 필요하네. 소화기.
소화기.
여기도 필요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해야 되고. 어, 드라이버는 어디다 썼지? 처음에, 처음에 썼는데.
맞아요. 드라이버 처음 열고 뭐랑 바꿨을 텐데.
그죠? 어, 쥐 내려간다.
우와, 우와, 우와.
쥐 내려간다, 쥐 내려간다.
우와, 저 쫓아오고 있어요.
조심해요.
살려주세요. 어, 제가 지금 소화기 쓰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
어, 그러면 제가 이따가 보라키 쓰고 갈게요.
어, 제가 지금 여기 짠 열었어요.
들었어요?
아, 미미가 여기 있네.
아, 미미.
열쇠를 가져다 달래요. 이 금고 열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보라키 들고 있거든요. 제가, 제가 갈게요.
딱 쓰면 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요. 그, 그 드라이버 좀 찾아줘요.
알겠어요. 드라이버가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여기 지금 나 지금 들어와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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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와!
어, 아, 드라이버 찾았다. 오케이. 오, 미미야, 미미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드라이, 이거 달래요.
미미야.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어. 짠. 오, 오, 고마워.
저게 뭐야?
모르, 모르겠어요. 헤어드라이기 같은 건가?
에?
일단 고맙다고 하거든요. 그럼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새토리님 좀 놀고 있어봐요.
어, 알겠어요.
제가, 제가 드라이버 찾았으니까 내려가 볼게요.
좋아, 좋아.
미미야, 따라간 중, 따라간 중. 어디 갔어? 왜 이렇게 빨라? 어이, 뭐 사라지는데 막? 어, 여기 있다. 아, 얘가, 얘가 이거 뭐 해준다. 이렇게 띠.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야.
아! 미미야, 왜 그래?
어. 어, 이거 이제 띠 하면 흰 열쇠 어디 있어요?
넘어졌어. 아! 흰 열쇠를 제가 아까 못 가져갔는데 저 출고했어요.
어디 있어요? 흰 열쇠?
맨 위층에 있어요. 그 엘리베이터 안에 있어요.
아, 아, 새토리님.
그걸 집으려고 그랬는데 문이 닫혀가지고 못 집었어요.
설마, 설마 올라가다 만나지 않겠지?
아, 제발. 삼십 초 남았는데.
삼십 초, 삼십 초. 오, 저기 있다. 아, 하나, 좀 더.
맨 이 층, 맨 이 층.
아, 정말 있어.
아, 제발.
아, 새토리님.
저거만 했어도 됐는데.
열쇠를 갖다 줬어야죠.
미안해요.
오, 아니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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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십팔 초, 십칠 초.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어요, 집어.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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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나가기만 하면 돼요.
아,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십 초, 십 초, 십 초.
선생님. 아, 이거 아니지.
제발. 제발.
오, 잠깐만. 극한의 컨트롤. 극한의 컨트롤.
오, 오, 오.
극한의 컨트롤.
사, 삼, 이, 일.
아. 오, 잠깐만. 이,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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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와!
윌로우.
정신 차리고 일어나. 우리가 너희를 가까스로 침대에서 구했군. 너희들 중 몇몇은 전초기지에서 큰 파문을 일으켰다고 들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윌로우. 너희 무고한 사람들의 집을 파괴하고 있어.
맞아, 윌로우. 그럼 너희 똑같다고 생각하네? 얼마나 귀여워. 정유공장은 많은 사람들의 집이었어, 보니. 너, 더러운 경찰, 그리고 얼룩말 때문에 많은 이들이 흩어졌어. 한 곳에서 다 먹여 살릴 형편이 안 돼서 말이야.
저 사람 말 신경 쓰지 마. 지지를 뺏어갔잖아.
들어봐, 꼬마야. 네 친구들의 행동을 옹호하고 싶겠지만 쟤들은 내 사람들에게 끔찍한 짓을 저질렀어. 우리랑 같이 가자. 너희가 하는 짓을 통제할 수 있게 한 곳에 몰아둘 거야. 저희 잡혀가나 봐요.
어, 어떡해요. 우리한테 이럴 순 없어. 우린 아무 짓도 안 했다고.
그럼 이렇게 계속 있던지. 아, 갇혔어요.
어, 뭐야?
우리한테 협조하든지 지치든지 할 때까지 안에서 기다릴 테니 곧 얘기하길 기다리지.
보니 사과할게. 왜?
왜 사과하지? 저 그룹과 만나지 말았어야 했어. 의심하는 게 맞았어. 우리가 틀렸어.
우리가 미안해.
아, 그때 라디오 고치고 만나러 가자 그랬죠.
아, 휴, 괜찮아. 이제 어떻게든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아, 저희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야, 어떡해요. 열심히 탈출했는데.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